차세찌 팀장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십팔 년 팀차붐플러스 선수 명단을 발표하겠습니다. 골키퍼입니다. 경기, 경기 군포중 황재윤, 울산 현대중 황주호, 수비수입니다. 서울 오산중 박성훈,
천천히.
광양 제철중 이상혁, 용인 에프씨 백암 윤태양, 부산 낙동중 김윤도, 서울 에프씨 한양 윤준서, 서울 오산중 안재준. 미드필더입니다. 울산 현대중 최석현, 용인 에프씨 백암 조재훈, 경남 군북중 김태윤, 서울 오산중 강성진, 전북 금산중 조진호. 포워드입니다. 서울 오산중 서재민, 부산 낙동중 허승찬, 서울 문래중 구민석. 감독님은 서울 숭실중학교 최남철 감독님이십니다. 이상입니다. 선발된 총 열일곱 명의 팀차붐플러스 독일 원정대는 십일월 구일 출국하여 십일월 이십일 귀국 예정입니다. 이천십팔 년 팀차붐 플러스는 독일 연수기간 동안 브이에프비 슈투트가르트, 에스비 구십팔 담슈타트, 그리고 아인트라크 프랑크푸르트 언더 십오 세 유소년 팀들과 각 한 차례씩 친선 경기를 치를 것이며 또 세 개의 구단들과 한 차례씩 합동훈련을 가질 예정입니다. 추가적인 일정으로는 호펜하임과 아우스부르크, 그리고 아인트라크 프랑크푸르트와 샬케의 분데스리가 경기 직관이 일정이 있으며 십일월 십칠일에는 프랑크푸르트 코메르츠뱅크 아레나에서 진행될 호나우딩요와 친구들이라는 자선 경기 행사에 팀차붐플러스 전원이 초청받아 아이들에게 좋은 경험을, 어, 선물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선수 선발에 도움을 주신 한국중등축구연맹에 감사드리며 팀차붐플러스 선수들의 발전을 위한 원정 기회를 허락해 주신 각 소속학교 선생, 교장 선생님들과 지도자 선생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어, 팀차붐 플러스는 앞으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 원정을 마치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이제 팀차붐 플러스와 이제 팀차붐 플러스의 독일 원정대에 대해서 저희가 말씀을 드렸고요.